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장정덕입니다.
나비 넥타이 저기 하신 것 같네요.
나비 넥타이요?
<laughs> 그 마이크가 네, 조금 이상하네요.
아, 이상해요? 아, 내가 그냥 대충 꽂았어요. 너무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네.
날 더운데 잘 지내고 계십니까?
덥기 전에 촬영하셨던 것 같은데, 네.
그랬나요 벌써? 또,
초복이 지났네요. 초복이 지났어요.
또 한 달이 넘게 지났나요?
네.
죄송합니다.
아, 선생님은 근데 벌써 시청자, 구독자분들이 아실 것 같아요.
구독자 또 그래도 빠져나갔던데?
네. 그래서 아, 이 사람은 한 입으로 두 말을 하는구나. 열심히 하, <laughs> 열심히 찍겠다더니 또 업로드를 안 해주시네.
<laughs>
그냥 그리고 구독을 취소하신 것 같네요.
예. 그래 몇 분이 또 빠져나가신 것 같더라고요.
네.
죄송합니다. 좀 내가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죠 뭐. 네.
뭐 제가 막 유튜브에 이렇게, 예,
유튜버가 아니니까. 네, 유튜버면은 해야 되는데.
제가 또 이 그 유튜버에 막 목을 메고 그러진 않아가지고.
네. 그러니까요.
근데 아무튼 뭐 좋은, 좋은 내용이 있으면 좀 뭘 좀 얘기해 드려 볼까 그랬는데,
네.
아, 별로 할 얘기가 없어 사실은요. 그냥 뭐 기도 다니고 또 그러기도 했고, 예, 그러니까 뭐 별로 또 할 얘기도 없고 그래서 차일피일 또 미루다 보니까 또 이렇게 됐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날 더운데 건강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너무 영혼 없이 <laughs> 대답하는 거 아니야?
아니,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그럼 끝내요. 살아있다는 것만 하고.
아니, 많은 분들이요.
네. 네네.
지금 나라가 조금 힘들잖아요.
나라 힘들죠?
네. 대선이 끝나고 조금 더 좋아질 줄 알았는데 이전 정권과 뭐가 다른 것이냐?
네네.
도대체.
아니 뭘 또 그딴 걸 물어봐. 아유 진짜. 아니 내가 정치 얘기는 하지 말아요 그냥.
네.
정치 얘기 뭐 했다니 했더니 내가 저번에 그 이, 이준석 그 당대표 뭐 얘기했는데 뭐 또 지금 쉬고 있잖아요 아무튼.
끌려가요, 끌려가 이제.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또 그랬더니 뭐 또 비판이 양분이 되니까 뭐 또 잘했다 잘 맞춘다 뭐 이렇게 얘기해 주는 사람도 있고, 네가 뭘 안다고 까대냐 또 이런, <laughs> 이런 사람도 있고.
그렇죠. 네.
어, 정치 얘기는 하지 맙시다.
별로 그런 거 신경 안 쓰시지 않으세요?
아니 신경은 안 써요. 그냥 뭐 나는 뭐 내 의견이니까 별로 신경은 안 쓰지만 사람들이 또 이렇고 저러고 얘기하는데 정치 얘기하면 또 문제가 또 복잡해지고 내 머릿속이 복잡해지고 그러니까.
네. 네. 아,
아니 근데 뭐 우리나라만 경제가 안 좋으면 뭐 좀 심각하지만 뭐 전 세계적으로 다 그렇잖아요.
네. 네네.
금리 다 올라가, 뭐 전쟁 물가 다 올라가, 뭐 이건 이미 예견됐던 거라서, 예, 뭐 잘 되겠죠 앞으로.
아, 선생님 채널 그 구독자 성 비례가요.
네네.
남자가 한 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네네.
여자분들이 구십 퍼센트 정도 되시는데, 네.
감사합니다. 예.
그, 살이 엄청 빠지셨잖아요.
저요 좀 빠졌어요.
그런 댓글들을 좀 보거든요.
네네.
그 많은 분들이 그 궁금하실 것 같아요. 다이어트 어떻게 하시는지.
다이어트요?
네.
다이어트를 하려고 한 건 아니에요, 사실은.
아, 네.
예, 제가 이제 나이가 사실은 제가 오십이 넘었거든요.
네. 아!
<laughs> 아는 사람들은 다 알걸.
오십이 넘으셨어요?
예, 오십이 넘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사십 대 정도 이렇게 보시, 보셔가지고.
네. 아!
근데 한 우리 나이 정도 되면 사실은 약간의 그 뭐 이제 뭐라 그랬지?
네.
그, 예, 그런 게 좀 있어요.
성인병. <laughs>
예. 성인 된 지는 오래됐는데, 예, 성인병 같은 게 좀 생겨가지고 당뇨가 좀 있어요.
성인병, 성인병. 아,
예, 심하진 않지만.
네.
그래서 그런지 자꾸 살이 빠지더라고요. 또 운동도 안 하고. 예.
운동 좀 하세요, 운동.
예, 이제 맨날 한다 한다 그랬으니까 할 거고.
네. 네.
그냥 저는 평상시처럼 손님들 보고 상담하고 그 다음에 그 기도 좀 다니고 좀 그러느라고 또 오랜만에 켰고요.
네. 근데 이쁜 티셔츠를 입으셨는데, 그, 어, 지금 선물 받으신 거죠?
네네네.
작년에 한번 입으셨던 것 같은데.
작년에 입었었죠 아마.
네.
저는 사복을 잘 안 사요. 그래서 옷이 없어 제가.
아, 핏이 너무 다르시네요.
예, 옷이 없어.
작년 때 입으셨던 핏이랑.
아, 그래요?
네.
아, 또 꾸부정하게 있었나 내가?
<laughs> 아니, 좀 핏이 너무 루즈하네요.
예.
루즈해. 티가.
루즈예요?
네. 늘어났네요, 티가.
살이 빠져서 그래요.
<laughs> 네.
자, 오늘은 자, 사담 이제 그만하고, 오늘은 제가 정치 얘기 좀 물어보셨는데 정치 얘기 나중에 내가 마음 내키면 해드릴게요.
네. 네네.
그리고 오늘은 제가 한 가지 좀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요.
어떤 거예요?
한 이 년 전에 우리 집에 이제 점을 보러 오셨었어요.
네. 네.
근데 그때 연세가 팔십삼 세였어.
아!
예, 이제 할머니가 오셨는데 그 할머니 이제 아무튼 뭐 이런저런 점을 봐드리고, 근데 팔십삼 세라도 약간 정정하셨거든요, 그때는.
네. 네.
근데 지금 이 년 후에 오셨으니까 이제 팔십다섯 이렇게 되셨잖아요.
네네.
근데 그 할머니가 돌아가셨었다고 그러더라고.
아!
그게 뭐냐면 그 심근경색 이런 게 오셔가지고 병원에서 얘기하는 코마 상태가 된 거야.
네. 아!
그래서 내가 옛날에 그 사후세계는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잠깐 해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아, 네네네네. 네.
근데 그 할머니가 그 영상을 보셨나 봐요.
아!
그런데 아, 자기가 진짜 사후세계를 경험하고 왔다 그러면서 저한테 오셨는데 그 사십 분인가 뭐 오십 분인가 아무튼 한 시간 안 돼, 안 되는 시간인데 코마 상태가 됐었대.
네. 어.
그래서 자기가 그 병원에서는 운명하셨다고 이렇게 진단이 나왔는데 한 사오십 분 있다가 다시 깨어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네. 아!
근데 그 사이에 사후세계를 갔다 오셨다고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네네네.
그러면서 선생님 그 영상을 봤는데 자기가 진짜 그걸 경험을 했다.
아!
저도 깜짝 놀랐네요.
예, 그, 그 할머니가 오셔가지고 저한테 그러는 거야.
오. 네.
근데 자기는 진짜로 갔다 왔으니까,
기억이 나신대요, 그게.
예, 기억이 난대.
아, 네.
기억이 나는데 그 사후세계를 갔는데 거기서 자기 친구들도 만나고 자기보다 먼저 돌아가신 친구들도 만나고 그 다음에 아버지를 만났대.
네네. 우와. 아,
근데 아버지가 너는 아직 안 와도 돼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
네네.
그래서 어디를 아, 나 아빠 만나서 좋은데 아빠랑 같이 가면 안 돼요? 그렇게 하니까 이 할머니가 아, 열 몇 살 땐가 돌아가셨대 아버지가.
네. 아,
그러니까 아버지 얼굴이 사실은 잘 기억은 안 난대.
네네네.
근데 그 사후세계 가니까 딱 아버지라는 걸 알겠더라는 거야.
음.
그래서 나 아버지 오랜만에 만났는데 아빠 따라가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하니까 너는 아빠 따라오지 말고 저쪽 길로 가 그렇게 얘기를 해주더래요.
네.
그러면서 아버지가 그랬대. 꿈에 저기 사후세계에서 만났는데 그 대신 나 천도 좀 해줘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야.
아, 네.
깜짝 놀랐어요. 저도. 나도 사후세계를 경험은 안 해봤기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그래서 할머니가 숨이 멎은 상태에서 저승을 다녀왔는데 아버지가 너는 이 길로 오지 말고 저 길로 가 그렇게 하면서 그 대신 나 천도를 해줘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
네.
그런데 그 할머니가 자식이 하나 있었는데 자식이 좀 일찍 갔거든요.
아,
그래서 혼자 외롭게 이제 사셨는데 그 할머니가 저한테 <laughs> 오셔가지고 그런 거 천도제 그런 거 하려면 얼마나 들어요? 그리고 물어보시더라고. 그러면서 아유 어머니 그 돌아가신 지 아버지가 거의 뭐 한 칠십 년 이렇게 되셨으니까 천도 안 하셔도 돼요. 그랬더니 나한테 가리킴을 주시는 거야.
네.
그런 소리, 그런 소리 하지 말래.
<laughs>
사후세계는 있더라.
어.
그리고 우리 아버지를 내가 직접 만났으니까 어, 아니 본인이 무당인데 그런 걸 안 믿어? 칠십 년 됐고 칠백 년이 돼도 해달라면 해줘야지.
아,
조금만 받고 해줘. 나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와.
예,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칠십 년 넘은 아버지, 친정 아버지를 만나고 왔다.
우와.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자기는 지금 죽어도 여한은 없는데, 왜냐면 하-, 자기는 죽었다고 생각을 했다가 다시 살아서 왔는데, 아, 제 영상을 보고 나를 다시 한번 찾아왔다.
네. 그렇죠.
그러고 아버지 천도를 해줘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심야 괴담에 나올 만한 얘기네요.
아, 이거는 실제 사례.
그러니까요.
예, 실제 사례. 그래서 아, 진짜.
어,
그러면서 그분이 저한테 뭐라고 얘기를 해주는지 알아요?
뭐라 하세요?
제가 무당이잖아요.
네.
저보고 사후세계가 있는 걸 진짜로 믿냐? 그래서 저는 믿어요, 어머니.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진짜로 있더라. 그러면서 죽기 전에 우리가 다음에 살 사후세계에 대해서 조금 깊게 생각을 해봐야겠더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어.
아, 저 그분한테 한 가지를 배웠어요, 진짜. 진짜로.
그 왜, 왜 울먹거리세요?
아니 뭐 울먹거리는 건 아니고, 아, 할머니가 그러셔가지고, 아이고 할머니가 또 그러시는 거야.
<laughs> 네, 울먹거리시는 것 같은데.
나는 근데 언제쯤 진짜로 갈, 갈까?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 조금 더 사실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그랬더니 아이고 더 사는 게 걱정이지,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아무튼 그런 얘기를 한번 해드리고 싶다. 아 진짜 사후세계가 있, 있구나.
네. 있겠죠.
예, 아 나는 뭐 그 뭐 어디 논문에 발표되고 뭐 이런 거를 글로 배운 거잖아, 사실은.
그쵸, 사후세계는.
예, 내가 직접 체험은 안 해봤지만.
네. 네.
근데 그 체험하신 분이 오셔가지고 얘기를 해서 저도 깜짝 놀래. 아, 이 얘기를 한번 방송에서 해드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
어, 나중에 한번 게스트로 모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일 것 같네요.
음. 아, 그러면 좋은데 할머니가 해줄까?
해주시, 아니, 하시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럴까요?
막 알리고 싶으니까, 진짜 있다, 내가 보고 왔다, 이런 걸 얘기하고 하시고 싶을 것 같아요.
아, 그러, 그러, 그러면 한번, 뭐, 한번 살짝 물어볼게요.
네. 네, 한번 나중에 통화하시면 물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남은 인생 죽어서, 죽어서도 좀 편한 데서 살고 싶으면 <laughs> 잘 살아봅시다.
네. 어떻게 잘 살아야 되나요?
아, 착하게 살면 되죠, 뭐. 악, 악한 일 안 하고 따져요, 지금 나한테?
어떻게 착하게 살아요? 아니, 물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착하게 살 수 있나요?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진짜. 권성진악, 뭐 이런 거 있죠. 아, 발음이 안 되네.
권선징악.
예. 그러니까 착하게 살면,
<laughs> 아니, 진짜 선생님은 뵈면 정말 잘 이렇게 누르고 사시잖아요.
네.
그게 안 되는 사람들에게 한마디를 해주신다.
아, 그게, 그게 안 되는 사람들은 참을 일 세 번 있잖아요. 좀 참고 사는 것도 나쁘진 않잖아요.
네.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무, 그러니까, 아니, 사람이 어떻게 살면서 뭐 티끌 하나 한 점 부끄럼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지만 사는 동안에 나, 남한테 악한 일 안 하고 살고, 착한 일 하고 살고, 남도 좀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고 살고, 아니 뭐 꼭 경제적인 거 아니더라도 뭐 그렇게 살면 뭐 사후가 좋지 않을까요?
네.
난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죠.
음, 또 삼천 번 빠졌지만 그랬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재밌는 얘기였네요.
재밌어요?
네.
아, 네, 그렇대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후세계가 분명히 있다는 걸 제가 또 한 번 느꼈네요.
네.
다음엔 더 재밌는 얘기 해드릴게요.
<laughs>
오랜만에 자꾸 발음, 발음이 꼬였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말씀 너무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